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스트라이커 해리 케인, 센터백 김민재 선수의 영입으로 바이에른 뮌헨이 더욱더 강력한 모습으로 독일 분데스리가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2023-2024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5라운드 경기에서 바이에른이 보훔을 상대로 무려 7대0의 대승을 거두면서 선두 질주를 이어갔는데요. 지난 레버쿠젠과의 4라운드 경기 아쉬운 무승부를 뒤로 하고 이 압도적인 승리를 통해서 단독 선두에 올라섰습니다. 이날 경기 김민재 선수가 더리흐트 선수와 처음으로 선발 호흡을 맞추기도 했고 또 케인 선수가 3골 2도움이라는 경이로운 활약을 펼치기도 했는데요. 이런 큰 승리에도 불구하고 김민재 선수가 경기 도중에 조금은 동료들에게 호통을 치고 분노하는 모습도 있었어요. 안심해선 안 된다라는 좀 강력한 리더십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또 하나 흥미로웠던 것은 독일에서 활약하면서 2022 카타르 월드컵 일본 대표팀의 그 이변의 주인공이 됐던 일본 공격수 아사노 선수도 이날 경기에 출전을 했는데 김민재 선수한테 꽁꽁 묶이면서 삭제됐고 결국엔 교체되는 굴욕까지 맛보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바이에른 뮌헨과 보훔의 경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주요 장면 통해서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2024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5라운드 결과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보훔에 7대 0으로 승리했고요. 말씀드린 대로 케인의 3골 2도움, 김민재 선수와 더리흐트 센터백 조합의 무실점 수비가 나왔습니다. 이날 선발 명단 살펴보면 로테이션이 조금 있었어요. 주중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있었죠. 그 경기에서 김민재, 우파메카노의 활약이 좋긴 했었는데 더리흐트 선수에게 계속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부분이 독일 현지에서도 많이 좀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이번 경기는 김민재, 더리흐트 조합이 선발 포백 라인에 등장했는데 김민재 선수가 왼쪽, 더리흐트가 오른쪽에 배치가 됐습니다. 즉 김민재 선수를 고정으로 두고 오른쪽 센터백에 이제 우파메카노와 더리흐트가 경쟁하는 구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지난 시즌까지는 더리흐트가 왼쪽, 오른쪽에 우파메카노, 그리고 파바르 선수 같은 경우도 오른쪽에 배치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파바르 선수는 인터밀란으로 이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스타니시치 같은 경우도 임대를 떠난 상황입니다. 김민재, 더리흐트, 우파메카노로 이제 3백 라인을 운영을 하면서 조합을 찾는 과정인데 현재는 김민재, 우파메카노가 주전이고 더리흐트가 이 자리를 노리지만 김민재 선수의 자리가 아닌 우파메카노의 자리를 노려야 하는 오른쪽 센터백 자리를 두고 벌어지는 경쟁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라이머 선수를 오른쪽 풀백으로 많이 기용을 했던 투헬 감독인데 이날 경기는 고레츠카를 선발 명단에서 빼고 쉬게 하면서 키미히와 라이머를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로 배치를 했고요. 마즈라위가 다시 본인의 자리인 오른쪽 풀백으로 나섰고 알폰소 데이비스가 레프트백으로 나왔습니다. 공격 라인 같은 경우도 지금 무시알라와 밀러가 케인의 파트너로 번갈아서 나오고 있었는데 이날 경기는 케인의 뒷자리에 스트라이커인 추포모탱이 배치가 돼서 투톱에 가깝게 움직였습니다. 케인 선수가 10번 역할을 겸하면서 추포모탱도 앞으로 올라가주면서 교차되는 모습을 보였고요. 좌우 측면에는 코만과 자네가 배치가 됐는데요. 보훔 같은 경우에는 3-3-2-2로 수비 중심의 경기를 했습니다. 측면을 좀 버리더라도 중앙 지역을 가득하게 좀 메워놓고 탄탄하게 압박을 하겠다라는 의미를 보였어요. 문전은 3명의 3백으로 이제 막아내고 또 중앙 지역에서도 탄탄한 압박을 펼치면서 투톱으로 역습을 하겠다 이런 부분이었는데 이 아사노 선수 쪽으로 거의 뭐 공이 공급이 못 됐고 공 자체를 소유하지 못했고 자기 진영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보훔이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던 것이 경기 시작 4분 만에 바이에른 뮌헨이 선제골을 넣으면서 쉽게 경기를 풀어갔기 때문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깜짝 선발 출전 기회를 얻어냈던 더리흐트 선수가 기점 역할을 잘해줬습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벌려 움직였던 더리흐트가 전방 스트라이커인 케인 쪽으로 롱패스를 연결했고요. 케인 선수가 가슴으로 이 공을 받아내는 가운데 보훔 선수들이 달려들면서 조금 파울성의 플레이가 있었지만 이 공을 케인 선수가 가슴으로 keeping하고 오른쪽 사이드에 있던 자네가 이 keeping한 공을 받고 이어갔어요. 그랬기 때문에 어드밴티지가 적용이 되면서 케인 선수가 넘어졌지만 자네의 돌파대로 경기가 진행이 됐고요. 자네가 오른쪽 사이드에서 가운데로 공을 치고 들어오다가 왼쪽 전방으로 침투하고 있던 코망에게 패스를 내줬고 코망이 문전 깊숙하게 치고 들어가서 또 반대편 오른쪽 문전 지역으로 침투하던 추포모탱에게 밀어주면서 추포모탱이 마무리하는 오른쪽 사이드와 왼쪽 사이드 다시 오른쪽 사이드로 넘어갔던 전개 과정이 굉장히 깔끔했다. 좋은 연계 과정을 통해서 바이에른 뮌헨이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무엇보다 더리흐트 선수가 후방 지역에서는 빌드업 때문에 김민재 선수한테 밀렸고 또 커버 속도라든지 물리적인 대인 수비라든지 이런 것들에 있어서 우파메카노 선수한테 밀렸었는데 이 장면에서는 좋은 패스를 연결하면서 본인의 강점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그런 가운데 전반 13분에 바로 또 두 번째 골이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레프트백인 알폰소 데이비스가 문전까지 단독 돌파로 치고 들어가다가 수비수들과 엉킨 상태에서 공이 흘렀는데 이 흐른 공을 케인 선수가 포착해서 빠르게 달려들면서 오른발 슈팅으로 밀어넣으면서 2대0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 장면 전후로도 케인 선수가 문전에서 좀 슈팅 기회들이 좀 있었는데 타이밍이 늦는다거나 수비가 빨리 몸을 던진다거나 좀 불운하게 골이 들어가지 않던 상황 속에서 결국엔 케인 선수가 빠르게 두 번째 골을 넣은 것인데요. 전반 29분에는 코너킥 상황에서 더리흐트 선수가 이날 경기 전반전 좀 기분 좋게 보냈어요. 키미히가 올린 코너킥을 또 점프해서 강력하게 정확하게 타점 높은 헤더를 통해서 골맛까지 봤습니다. 선제골의 기점에다가 3대0이 된 골을 직접 득점을 하면서 더리흐트가 환하게 웃었고 또 김민재 선수도 축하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사실 수비적으로는 김민재 선수가 좀 많이 바쁜 상황이 있기도 했었습니다. 전반 32분에 루실라 선수가 문전 우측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서 cutback 꺾어준 것을 사실은 많은 보훔 선수들이 배후에 들어오고 있었기 때문에 빠뜨렸다라면 실점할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이 장면을 김민재 선수가 다리를 쭉 뻗어서 차단하고 블로킹을 했고 그렇게 흐른 공을 키미히가 급하게 서둘러서 걷어내는 장면이 나왔는데 그렇게 걷어내고 나서 또 빨리 보훔이 스로인 공격을 빠르게 전개했거든요. 이때 생각보다 바이에른 선수들이 압박을 붙어주지 않으면서 보훔 선수들이 전진하게 되니까 김민재 선수가 뭐 하는 거냐고 소리를 지르게 됩니다. 3대0으로 앞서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선수들이 느슨해질 수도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김민재 선수 입장에서는 맨유전도 크게 앞서던 경기를 막판에 우다닥 실점하면서 결국에는 4대3의 신승이 됐고 최근에 무실점 경기를 거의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들 속에서 이런 집중력 문제에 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을까. 김민재 선수의 이 표정을 보시면 사실 김민재 선수를 단독으로 현지 중계방송이 클로즈업 해주지 않은 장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격렬한 표정이 그 배경으로 보일 정도로 김민재 선수가 화를 좀 많이 냈거든요. 집중해라, 방심하지 마라, 붙어줘라, 규율을 지켜라, 이런 부분들을 김민재 선수가 소리치고 있다는 것. 새로 영입된 선수, 게다가 앞에 주장인 키미가 있는 상태였잖아요. 여러모로 김민재 선수가 현재 팀 내 입지라든지 어떤 면에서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끌어가는 존재라는 것들을 팀 내에서의 위상을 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고요. 이 장면 이후 어떻게 보면 바이에른 뮌헨의 공격이 플레이가 전반적으로 더 집중력이 높아졌습니다. 실제로 38분 이 장면 이후에 케인 선수가 밑으로 내려와서 스루 패스를 내준 것을 바깥쪽에서 돌아 들어가던 자네 선수가 이어받아서 왼발 슈팅으로 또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4대0을 만들었어요. 이 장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케인 선수가 원톱, 추포모팅이 처진 공격수로 나왔지만 두 선수가 교차해서 움직이거나 압박할 때는 나란히 서거나 좀 유연하게 움직이는 모습들, 특히 투헬 감독이 이 케인 선수를 토트넘 시절처럼 10번 역할까지 함께 하면서 좀 운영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사실 밀러 선수도 이선에 배치될 때 침투해서 공간을 운영하는 선수고, 무시알라는 on the ball이 좋은 선수고, 결국에는 playmaking 능력에 있어서는 미들의 지금 아쉬움들을 케인 선수를 내려서 쓰는 방안으로 좀 커버하고 있지 않느냐. 키미 선수에 대한 중앙 지역에서의 빌드업 의존도가 큰 상황에서 케인 선수를 내려 쓰는 과정 속에 추포모탱을 다시 9번 자리로 쓰고, 또 이 케인이 내려갈 때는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가운데로 들어가서 득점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활용하는 전술적인 포인트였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전반전 이미 4대0이 된 상황이었지만 막판에 또 한 번의 위기가 있긴 했습니다. 보훔도 36분에 사실 크게 이제 선수들이 밀리니까 호프만과 루슬리 선수를 빼고 파슬락과 비텍을 투입하면서 좀 공격을 강화해 봤거든요. 이 시점에서 이제 비텍 선수가 문전으로 달려 들어와서 발리 슈팅을 때렸는데 김민재 선수가 근거리에서 블로킹해냈고 한 다음에도 공을 힘겹게 걷어낸 장면들이 나왔어요. 결국에는 전반전에 대부분 바이에른 뮌헨이 공을 소유하고 지배하고 공격했지만 한두 차례씩 뚫리는 상황이 됐을 때는 김민재 선수가 커버했다. 더리흐트 선수가 분명히 공격 가담이나 기점 패스나 득점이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역시 수비 상황에서의 책임을 진 것은 김민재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반전 4대0으로 크게 앞선 경기였죠. 볼 점유율 59%, 슈팅 숫자 13대 3이었고 유효 슈팅이 7대 0이니까 사실 울라이 골키퍼가 할 일이 거의 없었던 경기였다. 전반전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찌됐거나 이 전반전 경기가 끝나고 나서 하프타임에 보훔이 먼저 세 번째 교체로 루실라를 빼고 감보아를 투입하는 결정을 내렸는데 바이에른 뮌헨의 투헬 감독도 더리흐트를 빼고 우파메카노를 투입했습니다. 사실은 더리흐트가 이제 몸 상태에는 문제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출전 시간을 갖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다음 주중 경기로 프로이센과 DFB 포칼이 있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 보훔과의 경기를 좀 더 뛰면서 경기력도 끌어올리고 감각을 끌어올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리 교체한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 투헬 감독이 더리흐트의 경기력에 그렇게 썩 만족하지 못한 게 아닐까, 혹은 뭐 다른 문제가 생긴 것인가, 이렇게 좀 물음표가 붙을 정도로 의아한 이런 교체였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교체 속에서 빠르게 또 바이에른 뮌헨은 후반전에도 골잔치를 이어갔습니다. 53분에 이 추포모탱이 문전으로 침투해서 시도한 슈팅이 보훔 수비수의 핸드볼 파울로 확실하게 포착이 됐고 케인 선수가 키커로 나서서 5대0을 만드는 깔끔한 슈팅을 성공을 시켰는데요. 5대0까지 됐을 때는 김민재 선수도 이제 경기에 좀 영향을 끼치기 위해서 조금 더 이제 선수들이 느슨해진 상황에서 좀 강하게 밀어치기 위해서였는지 공격 가담을 좀 많이 했어요.
60분에는 라이머의 패스를 받아서 본인이 위까지 공을 끌고 올라가서 데이비스에게 패스해주고 데이비스의 패스가 코망에게 연결되면서 왼쪽 측면 공격이 전개된 장면들이 나왔고요. 또 61분 같은 경우엔 그 공격이 차단되자 본인이 또 올라가서 전방 압박으로 끊어주고 내려온 장면, 그런 부분들, 비테까지 가서 압박해주고 내려온 장면, 이런 장면들까지 있을 정도로 경기의 긴장감을 좀 만들고 또 선수들에게 좀 이 경기를 이대로 끝내지 말자, 긴장하고 많은 걸 보여주자, 이런 좀 의지를 보여주는, 후방에서 리더십을 보여주는, 팀의 좀 정신적인 기둥까지 되는 그런 모습들을 김민재 선수가 보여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67분 같은 경우에 또 한번 인상적인 장면이 나왔는데요. 보훔이 이제 김민재 선수가 많이 전진을 하니까 그 뒷공간을 노리는 이제 패스를 좀 시도를 했어요. 그 패스를 향해서 아사노 선수가 뛰어들어가 봤는데 김민재 선수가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아사노의 앞을 딱 막아서면서 공을 소유했고, 아사노 선수가 김민재 선수를 끝까지 압박하면서 뺏어보려고 했지만 뭔가 그 벽에 가로막힌 느낌, 거의 철벽에 가로막혀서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좌절하면서 고개를 뚝 떨굽니다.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뚫을 수가 없다. 이 좌절하고 낙담하는 모습을 보이자마자 교체 신호가 나왔어요. 정말로 이 장면 직후인 68분에 보훔의 감독이 아사노 선수를 빼고 오스테하게를 투입하게 됐는데 68분을 뛴 아사노 선수가 경기 시간 내내 어떤 것도 기록을 하지 못했습니다. 슈팅 한 번도 없었고 드리블 돌파 한 번 시도했는데 실패했고, 이처럼 김민재 선수한테 꽁꽁 묶이면서 스트라이커임에도 페널티 에어리어 안으로 거의 들어가지 못한 그런 경기를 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5대0으로 크게 차이가 벌어졌기 때문에 후반전에는 바이에른 뮌헨도 로테이션성, 체력 안배성 선수 교체들을 했는데요. 77분에는 코망과 키미히를 빼고 고레츠카와 밀러를 투입하면서 고레츠카가 미들 자리로 들어가고 밀러가 이제 공격 자리, 측면 자리로 들어갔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 골이 더 나왔습니다. 81분에 케인 선수가 본인이 중앙 지역의 수비를 몰아놓고 왼쪽으로 밀어준 공, 교체로 또한 들어온 마티스텔이 날카로운 오른발 슈팅으로 이제 득점을 했고요. 이 득점으로 케인 선수가 이날 경기만 2골 2도움을 기록을 했었는데 몇 분 뒤인 89분 경기 종료 직전에 마즈라위가 오른쪽에서 cutback으로 내준 것을 니어 포스트에서 케인이 또 밀어넣으면서 7대0까지 기어코 만들면서 케인이 분데스리가 진출 후 바이에른 뮌헨 이적 후 첫 번째 해트트릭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골이 오프사이드의 의혹이 있었기 때문에 VAR 체크까지 진행이 됐는데 결과적으로 인정이 됐고요. 경기 끝나고 나서 케인 선수가 매치볼도 기념으로 챙겨가면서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경기 케인 선수 10점 만점에 10점 평점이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사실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빅찬스 미스도 있었고 두세 골 정도를 조금 더 집중했다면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이날 경기 케인 선수가 사실은 뭐 5, 6골을 넣어야 했을 정도로 워낙에 바이에른 뮌헨과 보훔의 경기력 차이가 컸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90분 동안 3골 2도움이라는 홀로 5개의 공격 포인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소파스코어 기준 평점 10점 만점이 나왔습니다. 이날 3골 2도움을 했는데 총 6개의 슈팅을 시도하면서 그중에 4개가 골대 안으로 갔고 3차례의 드리블 돌파 중에 2번도 성공을 했고 또 키패스도 3개나 기록할 정도로 날카로운 그 10번과 9번의 역할을 모두 보여줬다고 할 수 있겠고요. 7대0 승리였기 때문에 사실은 바이에른 뮌헨의 모든 선수들이 좋은 평점을 받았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이제 수비 라인에서 더리흐트와 더불어서 나란히 7.8점을 받았는데 더리흐트는 이 골을 기록했는데 7.8점이잖아요. 그런 점에 있어서 김민재 선수는 득점 없이 7.8점이었다는 얘기는 수비 자체의 그 기록이 좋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이날 경기 김민재 선수가 7대0으로 승리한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clearing을 10개나 기록을 했고요. 가로채기 2개, 태클 1개. 즉 바이에른 뮌헨이 보훔을 상대로 위기가 없었던 게 아니다. 보훔이 공격을 안 했던 게 아니라 김민재 선수가 완벽하게 막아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상 경합 한 번도 100% 성공을 했고 8번의 공중볼 경합도 김민재 선수가 무려 7번 승리하면서 거의 뭐 90%에 육박하는 놀라운 경합 승률을 보여줬고요. 패스 성공률도 94%로 거의 빗나간 패스가 없었다. 심지어 세 차례의 롱패스가 모두 정확하게 연결되면서 100%의 롱패스 정확성까지 보인 엄청난 경기를 펼쳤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인이 이렇게 집중하고 빈틈없는 경기를 했기 때문에 경기 도중 팀이 크게 이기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압박이 느슨하고 커버가 늦고 규율이 흔들리니까 호통을 칠 정도로 막 화를 낼 정도로 이게 정말 3대0으로 이기고 있는 팀이야 라고 느껴질 정도로 김민재 선수가 리더십을 발휘했던 것이 분명히 중요했던 부분인데요. 일단 케인 선수 같은 경우에 이번 경기 해트트릭으로 올 시즌 리그 7호 골에 벌써 도달을 했는데 슈투트가르트의 기라시 선수가 이미 10골을 넣었기 때문에 득점왕 경쟁이 아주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케인 선수가 분데스리가 진출 첫 시즌에 득점왕을 차지할 수 있을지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이 리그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주목도도 커지고 있는데요. 일단 김민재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활약이 지금 뭐 나폴리에서와 연결되면서 독일 분데스리가 최우수 센터백으로 선정될 수 있는 충분한 그런 경기력과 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빠르게 주중 경기가 이어지는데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김민재 선수가 휴식을 취하지 않을까 싶어요. 9월 27일 수요일 새벽 3시 45분 하부리그에 속한 프로이센 뮌스터와의 DFB 포칼 1라운드 원정 경기는 아마도 뭐 이제 김민재 선수가 쉬고 더리흐트 선수가 조금 더 다시 출전 시간을 갖지 않을까 싶고요. 정말 중요한 경기는 10월 1일 일요일 새벽 1시 30분에 있을 라이프치히와 원정 경기죠. 바이에른 뮌헨이 올 시즌의 첫 공식 경기로 라이프치히와 DFL 슈퍼컵을 치렀었잖아요. 그때 완패를 당하면서 일단 트로피 하나를 놓치면서 시즌을 시작했기 때문에 설욕하고자 하는, 만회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할 것 같습니다. 김민재 선수도 개인적으로 이 라이프치히전 후반에 투입이 돼서 패배를 함께 맛봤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선발로 나와서 만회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일 것 같습니다. 김민재 선수 점점 더 케인 선수와 함께 바이에른 뮌헨을 책임지고 있는 중심 기둥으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데요. 한준TV에서 또 계속 이어질 김민재 선수의 소식뿐 아니라 유럽 축구 주요 소식, 또 한국인 유럽파들의 모든 소식들 꼼꼼하게 빠르게 최신 소식들 전하고 있으니까요. 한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새로운 소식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